친구들, 잘 지냈나요? 먹을 게 없는 황량한 광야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매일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무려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먹으며 그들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살아가요. 이번 주는 이렇게 활동해봐요. 교재와 요일 스티커를 준비하세요. 식사 시간마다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신 하나님에게 감사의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말이에요. 기도 후에 요일 스티커를 붙여요. 하루도 빠짐없이 내린 만나와 메추라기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갈 수 있었듯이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살아가요. 날마다 새롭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요.